자, 회로이론 일 장 주요 문제입니다. 어떤 회로에서 t equal 제로의 스위치를 닫은 후에 어, 삼 티의 제곱 플러스 이 티의 전류가 일 분 동안 흘렀어요. 스위치를 통과한 전기량을 암페어 아워로 구하랬어요. 왜? 전류는 T분의 Q이기 때문에 Q equal I의 T가 돼야 되니까 암페어의 sec가 뭐예요? 이 전하량의 단위인 쿨롱인데 이거를 암페어 아워로 하니까 한 시간 동안 얼마냐는 거예요. 그래서 전류, 그러니까 전하량은 우리가 그 일 장에서 배웠죠. integral 전류의 디티다. 전류의, 어, 전류를 시간에 따라서 계산해 봐야 된다 이거죠. 그러면, 어, 얘는 초라고 그랬으니까요. 일 분이면 육십 초까지고요. 어, 삼 티의 제곱 플러스 이 티예요. 그래서 요거를 적분을 하라는 거죠. 그러니까 여러분 사실 이 문제는, 이 문제는 그죠? 어, 적분을 해서 계산하시면 t의 삼, t의 제곱이에요. 제로에서 육십까지 넣어서 계산하는 거죠. 그래서 뭐 이론할 때도 다 말씀드렸으니까 적분은 여러분들이 하시고요. 요건 또 뭐예요? 어, 공학용 계산기에다 그대로 넣어도 값이 나옵니다. 그래서 계산해 보면 육십의 삼 승 플러스 육십의 제곱해서 뭐 영을 집어넣으면 다 영이니까요. 계산을 해보시면, 그렇죠? 이렇게 해서 계산해 보면 얼마냐면 이십일만, 그죠? 이십일만 구천육백이니까요. 이거를 아워로, 한 시간은 얼마야? 이거를 암페어의 아워로 바꾸려면 삼천육백 초니까 한 시간은 요거를 삼천육백으로 나누는 거예요. 그죠? 그래서, 어, 얼마가 됩니까? 계산해 봤더니 육십일의 암페어 아워가 나온 거예요. 정답 몇 번입니까? 이 번이었던 문제입니다. 요 적분하는 내용은요. 적분하는 내용은 여러분들 공학용 계산기 적분이 있으니까, 그죠? 뭐 찾아보시면 금방 하실 수 있습니다. 자, 두 번째요. 어, 저, 직렬회로죠. 직렬회로에서 전압 분배하는 거예요. 전압 분배는 어떻게 한다? 아, 저항에 크게 비례한다 그랬잖아요. 그러니까 브이투는 알원 플러스 알투분의 자기 거 쓰면 돼요. 알투의 V가 되죠. 만약에 브이원이라 그러면 알투 대신 알원 넣으면 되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정답은 몇 번이었습니까? 사 번이었습니다. 아주 뭐 기초적인 문제죠. 그죠? 이런 거는 여러분들이 틀려서는 안 되는 문제. 이런 걸 틀렸다 그러면 맞을 게 많지 않아요. 자, 그림에서 저항 R을 나타낸 거예요. 자, 여기 기전력이에요. 전류가 흘러 들어가면 플러스, 마이너스, 또 전류가 흘러 들어가면 플러스, 마이너스라 그랬어요. 그러면 잘 보세요. E는 E하고 여기에 저, 전류 I, 저항 R이니까 얘는 내부 저항의 전압 강하, 그 다음에 얘가 된 거죠. V. 그렇죠? 그런데 우리가 지금 보면 이 넘기면 E 마이너스 V는 알아이가 됐는데 여기 흐르는 전류 I고 여기 전압이 V니까 어, I는 뭐예요? R분의 V 되잖아요. R분의 V 그대로 넣으세요. 요거 대신에 어, R분의 V를 넣었다. 그럼 가수, 가보시면 R은 어떻게 구해요? E 마이너스 V분의 V의 R이었다. 이 얘기죠. 자, 그래서 정답이 몇 번이 됩니까? 어, E 마이너스 V, E 마이너스 V분의 V의 R이 된다. 정답은 이 번이 됐던 문제입니다.
이렇게, 그죠? 어, 회로 기전력 있는 내용을 잘, 그죠? 우리가 분석할 수 있어야 돼요. 이 산업기사는요, 기사하고 달리 일 장은 포기하면 안 돼요. 일 장을 해야 됩니다. 자, 네 번째요. 그림과 같이 에이비 간에 이십 볼트의 전압을 걸었대요. 자, 여기에다가 이십 볼트를 걸었어요. 그랬더니 전체 오 암페어 흐른대요. 그러면 전체 저항은 I는 R, R은 I분의 V니까 오 암페어에 이십 볼트, 즉 뭐예요? 사 옴이 됐던 거예요. 사 옴이 됐는데 이 옴이 앞에 있잖아요. 그럼 얘네들이 합쳐서 몇 옴이라는 거야? 이 옴이라는 거예요. 아, 제가 뭐라 했어요? 둘이 병렬로 놓으면 작은 거보다 더 작아진다 그랬으니까 이 옴이 나오려면 이건 말이 안 되죠. 왜 안 되냐 보세요. 알원과 알투에 흐르는 전류가 알원과 알투에 흐르는 전류가 일 대 이면 저항은 저항이 큰 쪽이 전류가 적어요. 그거 생각하시면 되죠. 자, 이 대 일이 돼야 돼. 어떻게 이 대 일이 아니고 일 대 이잖아요. 어, 이 대 일이 돼야 되니까 얘네 둘이는 아니고. 그 다음에 풀지 마세요. 둘이 병렬로 놓으면 이 옴이 나오려면 이, 어쨌든 뭐예요? 얘네 둘의 숫자 중에 작은 거보다 더 작게 나오니까 얘는 얘랑 얘를 하면 이보다 작은 값이 나오니까 얘는 안 되고요. 육하고 삼이 돼야 되는 거죠. 그래서 얘보다 작은 값 이가 되는 거예요. 정답 몇 번입니까? 어, 이, 정답은 사 번이었던 문제입니다. 이 문제는요, 제가 지금 알려드린 대로 하시려면 기본서에, 그죠? 육의 법칙 같은 것들 완벽하게 여러분들 공부하시고, 그죠? 제가 만든 법칙이라 했죠? 육의 법칙? 아직도 육의 법칙을 모르는 사람은, 그렇죠? 어, 이런 계산을 하기가 어렵습니다. 아무리 이론을 공부 안 하고 요새, 어, 그죠? 그냥 외우는 세태가 많다고 하지만 회로 이론의 기본은 하셔야 돼요. 자, 다섯 번째입니다. 너무 많이 나왔죠? 어, 너무 많이 나왔고 이천이십사 년도에 또 나왔어요. 저항이 R인, 그죠? 검류계, 그죠? 어, 이 검류계의 저항이, 그죠? R이라고 한 거예요. R이라고 한 거고, 그, 그죠? 알원인 저항을 병렬로, 또 알투인 저항은 직렬로 접속했는데, 에이비 단자의 저항을, 에이비 단자 사이의 저항을, 그죠? 어, R과 같게 하고, G에 흐르는, 여기 흐르는 전류를 I의 G라고 합시다. 전체 흐르는 전류의 N분의 일로 하래요. 아, G에 흐르는 전류가 전체 흐르는 전류의 N분의 일이고요. G에 흐르는 전류는 구할 수 있잖아요. 두 개의 저항이 있으면 전류는 어떻게 하니까 반대 거 쓰면 되니까 뭐예요? R 플러스 알원분의 여기 흐르는 전류 구하려면 얘 거 반대 거 쓴다 했어요. 알원의 전체 I가 된다. 이렇게 하면 얘기는 됐죠. 그러면 요건 지워버리고 요거 하니까 엔알원 하고요. 그죠? 어, 뭐예요? R 플러스 알원이 같은 거죠. 넘어가면 N 차분히 제가 해드릴게요.
넘어가면 어떻게 돼요? 엔 알 원 마이너스 알 원이 알이니까 알 원으로 묶어내면 엔 마이너스 일이 돼서 알이 됐을 거고요. 따라서 알 원의 값은 어떻게 된다? 엔 마이너스 일분의 알이었다. 자, 정답은 몇 번이에요? 아, 삼 번이 됐던 문제다. 이런 얘기죠. 자, 확인하세요. 그러니까 이런 거는 이천이십사 년도에 나왔다는 거는 결국은 또 나와도 별로 이상하지 않다는 내용을 얘기하는 겁니다. 그래서 확인을 반드시 하시는 게 좋죠. 여섯 번째, 회로의 단자 에이비에서 합성저항을 구해라. 제가 요 회로를요, 그대로 이렇게 옮겨볼게요. 여기 있는 거를 그대로 이 단자를 A를 일로 옮길게요. A하고 요 점하고 연결되어 있는 데는 가운데 뭐예요? 이 알이 들어있고, A하고 요 점하고 연결되어 있는 데도 이 알이 되어 있어요. 그럼 이쪽은 지웁시다. 이거는 다 뽑아냈으니까. 자, 없으면 보세요. 이 알 곱하기 R, R 곱하기 이 알. 어? 더 서로 같네? 여기 전류 안 흐르네요? 그럼 뭐예요? 얘네 둘이 합하면 삼 알. 얘네 둘이 합해도 삼 알. 둘이 병렬로 놓으면 똑같은 저항을 두 개 병렬로 하면 뭐예요? 이분의 삼. 절반으로 된다 그랬죠? 맞아요. 그래서 이분의 삼 알이 된다. 정답은 몇 번입니까? 이 번이 됐던 문제입니다. 이런 문제를 여러분들이 시험 문제, 이거는 지금 사실 이 문제는요, 좀 체크를 해야 되는 게 시험 문제 너무 많이 나왔어요. 지금까지 뭐 씨비티가 되기 이전부터 시작해서 지금까지 최소한 이십, 삼십 번은 나왔던 것 같아요. 근데 이게, 어, 절반이다, 이분의 삼 알이다, 이걸 모르고 하시는 분들이 아직도 많은 것 같아요. 그래서는 안 된다는 거죠. 자, 잘 확인해 두시기 바랍니다. 일 장이었습니다.